한때는 지중해의 에너지 강국이었는데 순식간에 가스를 수입하는 신세가 됐다가 이제는 다시 그 왕좌를 되찾기 위해 모든 걸 건 나라가 있습니다. 네, 바로 이집트 이야기인데요. 오늘 이 슬라이드들을 보면서 이집트 천연가스 산업이 겪은 정말 롤러코스터 같은 그 극적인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은요, 바로 이 숫자 6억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숫자일까요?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아프리카 대륙에서 전기 없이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수예요. 정말 상상하기 힘든 숫자죠.
자, 이걸 보시면 더 와닿으실 텐데요. 아프리카는 전 세계 인구의 거의 5분의 1이나 되는데 에너지 소비는 고작 6%밖에 안 돼요. 자원은 정말 넘쳐나는데 정작 에너지는 턱없이 부족한 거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에너지 역설이라는 건데요. 그리고 이 역설을 깨뜨릴 열쇠를 쥐고 있던 나라가 바로 이집트였습니다.
자, 그럼 이야기의 첫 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집트의 모든 것, 아니 어쩌면 세계 에너지 시장의 판도까지 바꿔놓을 뻔했던 그 운명적인 발견의 순간으로 말이죠.
바로 이 조르 가스전입니다. 지중해에서 발견된 가스전 중에 역대 최대 규모였는데요. 이집트한테는 이건 뭐 말 그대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나 다름없었죠. 이 가스전 하나에서 나오는 양만으로 이집트 전체가 무려 14년 동안 쓸 수 있을 정도였으니까요. 정말 엄청난 미래가 보장된 셈이었어요.
그리고 그 변화의 속도는요, 진짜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2015년에 발견하고 불과 3년 만에 가스를 수입하던 나라에서 수출하는 나라로 딱 돌아섰고요. 2022년에는 LNG 수출로만 벌어들인 돈이 무려 11조 원이 넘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모든 게 완벽해 보였죠.
그런데 말이죠. 그 영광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야기의 흐름이 정말 급격하게 꺾이는데요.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이집트의 완벽해 보였던 에너지 신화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아니, 그렇게 모든 게 완벽해 보였는데 대체 무엇이 잘못됐던 걸까요? 그 원인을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원인은 하나가 아니었어요. 말 그대로 퍼펙트 스톰, 여러 악재가 한꺼번에 덮친 거죠. 우선 굳게 믿었던 조르가스전에서 갑자기 문제가 생기면서 생산량이 뚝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그해에 기록적인 폭염이 닥치면서 전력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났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해외 투자자들한테 줘야 할 돈까지 밀리면서 새로운 가스를 찾는 일마저 완전히 멈춰버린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그래프가 그 위기의 순간을 정말 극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세요. 파란색 공급 곡선은 이렇게 곤두박질 치는데 빨간색 수요 곡선은 계속해서 위로 치솟죠. 그러다가 마침내 2023년 두 곡선이 교차하면서 공급이 수요를 도저히 감당하지 못하는 상황에 이른 겁니다. 바로 이 순간이 이집트가 다시 가스 수입국으로 돌아설 수밖에 없었던 결정적인 지점이었던 거죠.
하지만 이집트는 이대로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잃어버린 에너지 자립을 되찾기 위한 이집트의 정말 대담하고도 어쩌면 위험해 보이기까지 하는 계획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 이집트는 말 그대로 세 개의 전선에서 동시에 싸워야 합니다. 첫째, 미래를 위해서 아직 발견되지 않은 가스를 찾아 공격적으로 땅을 파야 하고요. 둘째, 당장 버티기 위해서 이웃나라에서 가스를 급히 사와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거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밀린 돈을 갚아서 떠나갔던 해외 투자자들의 마음을 다시 돌려놔야만 하는 거죠. 여기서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됩니다. 보세요. 가스 수출 허브가 되겠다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어쩌면 경쟁국이 될 수도 있는 이웃나라 이스라엘로부터 오히려 가스를 수입해야만 하는 이 역설적인 상황. 바로 이 붉은색 해저 파이프라인이 이집트의 절박함을 보여주는 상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건 그냥 잠깐 버티려고 하는 임시방편이 절대 아닙니다. 무려 2040년까지 이어지는 이 거대한 계약은요, 이집트의 미래 자체를 이 파이프라인에 걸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예요. 그야말로 국가의 운명을 건 장기적인 도박인 셈이죠.
자, 그렇다면 이 도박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전망은 좀 엇갈립니다. 좋은 소식은 2026년부터는 생산량이 다시 반등할 거라는 거예요. 하지만 나쁜 소식은 보시는 것처럼 과거의 그 좋았던 시절 수준을 회복하기까지는 아직 오랜 시간이 걸릴 거란 점입니다. 그야말로 길고 험난한 여정이 남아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집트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한편의 드라마 같은 이야기가 대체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한 나라의 에너지 위기가 어떻게 전 세계 시장과 우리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경우를 한번 볼까요? 우리가 쓰는 LNG의 무려 60%를 딱 세 나라, 호주, 카타르, 미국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이 세 나라 중에 한 곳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우리나라 에너지 안보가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바로 이 지점에서 이집트의 재기가 왜 우리에게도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는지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집트의 위기가 역설적으로 전 세계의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주고 있는 셈입니다. 유럽이나 아시아 국가들은 안정적인 대체 공급처를 하나 더 확보할 수 있게 되고요. 에너지 기업들한테는 새로운 투자처가 생기는 거죠. 심지어는 그냥 태워서 버려지던 가스를 활용하는 기술을 가진 기업에게까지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 그야말로 위기 속에서 기회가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결국 모든 것은 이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잃어버린 에너지 강국의 지위를 되찾으려는 이집트의 이 거대한 도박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집트의 부침은 세계 에너지 지도가 또 한 번 요동치는 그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까요? 그 결과는 우리 모두의 미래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